안녕하십니까? 이제 손
중심.
잠시만요.
됐다.
자, 만약에 이걸 나오면 이거 못 까먹었다. 이거 확 풀어버릴 겁니다. 찰리찰리님, 여기 있나요?
잠깐만, 중심 안 맞았다.
거봐요.
됐다.
찰리찰리는 거짓입니다.
찰리 찰리 챌린지 여기 있나?
과연. 없다네요.
너 남자냐 이거.
찰찰, 아, 찰찰님, 여기 있나요?
아까 물어봤잖아.
또 누가 오네요. 딱 보면.
뭐, 뭐해?
찰리 찰리 챌린지 남자니? 찰리 찰리 챌린지 우리 여기 있니?
찰찰이야, 여기 있니?
잠깐만. 찰 잠깐만.
찰리, 찰리야, 여기 있니?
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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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 엄마 있어? 귀신이라도 엄마 아니면 아빠 있는 걸로 안다. 엄, 엄마 있니?
엄마 없다네요.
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 상태에서 해야 돼.
엄마 있네?
아, 그냥 냅둬. 하지 마.
그냥 납둬, 이씨. 아빠 있니?
아빠 있니?
나 바람 안 불었다, 진짜로. 바람 불었어? 화면판에 여기, 나 이렇게, 나 여기서 호흡 부르면 이쪽으로 가니까 오빠 안 불었지?
여기서 그냥 지도해. 응.
나도 안 보여.
찰리, 찰리야, 우리 공간에 있니?
내가 불었으면 열로 가지.
열로 와야 니 안 보여. 돌아가심.
봐봐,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가운데를 놓고 해야 돼.
아니야. 애들 다 이렇게 해야 된대, 원래 상태로.
해봐, 그러면.
찰리, 찰리야.
야, 신기하다. 너의 목소리가 가.
찰리, 찰리야, 여기에 못생긴 사람 있니?
너, 나.
얘 용이야, 이거 봐봐. 너 한번 들어봐.
찰리, 찰리야, 이 공간에 있니?
아, 미.
아.
<laughs> 다섯 번 질문하고 이거 방송 그만 칠게요. 내가 물어볼게, 내가.
사기지.
찰리, 이 공간에 있니?
마, 마지막엔 이거 끝나기로 합시다.
안나, 진짜. 응, 응.
No no no.
오빠가 했잖아.
똥꼬 찔러버린다.
찰리. 이 공간 있니?
마지막 거는 마지막 거는 끝내자고.
끝내도 되니 이래야 돼.
바람 불었어 누가?
나 안 불었어.
바람 불었어 누가?
이거, 이거 이렇게 흔들리면 100% 바람 분 거다.
누군가는
그치?
누구야? 지명해 빨리
안 흘렸죠. 다시. 어, 뒤에도 있네.
응. 오빠 봐봐. 여기 개 크지? 근데 여기 작다.
찰리! 여기 있냐? 안녕, 감사합니다.
왜 움직였어?
가운데를 이제 놓자.
찰리.
아니야. 찰리, 액체 괴물이 무서워?
액체 좀 어쩌겠어.
찰리, 이 게임은 끝내도 돼?
아, 상황이 힘든데.
찰리, 이 게임 끝내도 돼?
에지기물
아, 그거 내 거야. 이거 풍선이야, 풍선.
잠깐만, 잠깐만. 일단,
가라앉아요.
그래도.
아, 하지 마. 그거 풍, 액체괴물 아니야.
잠깐만. 똥이 이거
아니, 이거 있잖아. 액체괴물 아니야. 봐봐.
끝내도 돼.
오빠 봐봐. 액체괴물.
용에는 이 두 개를 부러뜨리고 저는 이걸 부러뜨.
이거 찍거나
어, 오빠, 루 오빠, 나 하나 이거, 이거. 이렇게 돼. 부러뜨릴 수 있을까?
야!
부러뜨릴 수 있을까요?
완전 산산조각 내서 부러뜨려야 돼.
나 한 번에 부러뜨려.
그니까 너다.
끝!